요새 결혼 안 한 분들에 대해서 레이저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고요. 주사도 너무 많이 놓는 것 같아요. 그리고는 실제로 필요한 분들도, 더 큰 수술이 필요한 분들도 그냥 그거 하고 말고, 이런 풍토가 저는 너무 싫습니다. 아이를 낳지 않았고 선천적으로 큰 기형이 없는 분이라면 기술이 미숙하거나 아직은 성에 대한 전문지식이 부족한 거지 몸이 부족하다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벨라쥬 원철TV 산부인과 전문의 원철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출산하지 않은 비교적 젊은 여성들의 질이완증과 그에 따른 문제 그리고 치료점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근에는 여러 가지 사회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저도 어떨 때는 좀 깜짝깜짝 놀라는데 십 대 여성까지도 병원에 와서 제가 잠자리를 하다 보니까 질이 늘어난 것 같아요. 소리가 납니다. 치료해야 되는지 상담 부탁드립니다. 할 때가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병원의 도움까지 필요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 그러냐면 아직 젊고 골반이 손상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단순히 성관계를 자주 했다든지 내 남자친구의 성기가 크다든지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질이 벌어져서 그것이 회복할 수 없거나 또는 불가역적으로 성감을 저하시키는 이완증으로 가지 않습니다. 조금은 달라질 수는 있어요. 우리가 체중이 몇 킬로가 빠지면 모양이 바뀌듯이 조금 달라지지만 체중이 다시 원상태가 되면 전과 똑같은 느낌을 받는 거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좀 문제가 좀 심각하다 이럴 때는 물론 병원에 와서 체크를 해보셔야 되지만, 이때 우리가 극단적으로 질축소 성형이라는 수술까지 갈 필요는 없고, 그런 경우도 저도 거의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대부분 조금 점막이 늘어나거나 뭐 근육이 손상까지는 아니지만 이러한 경우라면은 케겔 운동을 열심히 한다든지, 또는 요새 뭐 많은 열적 치료가 있잖아요. 고주파 또는 레이저, 초음파 이러한 장비들을 같이 동원해줘서 치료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것도 많지는 않습니다. 또 심지어는 필러 그런 것들을 정보를 얻고 또 그런 것에 대해서 많이 추천하는 병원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가끔씩은 체중 감량이 심한 상태였다고 볼 수 있는 사람들, 그런 분들에게는 아주 소량으로 주사 놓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해요. 제가 볼 때는 그분들은 앞으로 더 많은 성생활의 기간이 남아있고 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민감한 건 좋지만 다른 자가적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케겔 운동을 열심히 해본다든지 하는 것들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를 낳지 않았다면 조금 달라졌다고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또 병원에 오면요, 저도 병원을 개업하고 있는 의사이기 때문에 여성분이 오시면 일단 환자로 보여요. 병원에 환자 아닌 분이 오지는 않지 않습니까? 뭔가 불편하거나 어디가 아프거나 치료받기를 원해서 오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분들을 환자로 대합니다. 그러면 뭐가 문제가 있나를 너무 찾게 돼요. 사실은 그러다 보면 문제가 없을 경우도 있지만 있는 문제를 못 찾으면 의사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기 때문에 찾게 됩니다. 또는 거기에 개업을 하고 있는 의사로서 병원을 운영하다 보면 환자분을 위해서가 아니라 좀 나를 위해서, 우리 병원을 위해서 하고 싶을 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건 솔직한 심정이고 그 어느 누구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은 의사로서의 기본 사명감을 갖고 환자분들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진 않아요. 근데 일부 아주 소수의 선생님들이 그걸 추천하고 안 하면 큰일 날 것처럼 겁까지는 아니겠지만 환자에게 부담을 주고 하다 보면 병원에 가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해결하고자 노력을 하나 그 시술이 사실 안 해도 되는 걸 했기 때문에 효과도 그닥 높지 않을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심각한 문제가 일단 아닌데 그 문제를 가지고 심각하게 얘기하면 거기에 부합해서 조금 선생님과 좋지 않은 만남이 됐다면 그분은 여러 가지를 하시고 싶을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비용은 비용대로 나갔으나 애초에 필요 없는 시술을 함으로 인해서 그분은 마치 중독처럼 다음에 필러가 흡수되면 또 맞아야 되고 레이저 힘이 떨어지면 또 해야 되고 결국은 아이도 낳지 않은 사람을 질 근육을 잡아 꼬매는 조금은 이해되지 않는 일까지도 벌이게 됩니다. 만약에 그래서 큰 효과를 얻었다면 좋아요. 그러나 곧 아이를 낳으면 또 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 사람은 불편하다고 모두 다 완벽하게 치료되는 것도 좋지만 거기에 따른 경제적 부담이나 회복에 따른 시간적 손해나 또는 맹신하게 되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 점, 병원 운영에서 환자 많이 봐야 되는 제가 이런 말하는 것도 참 이상하고 마치 이걸 컨셉처럼 잡아가는 것 같지만 양심을 가지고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아이를 낳지 않았고 선천적으로 큰 기형이 없는 분이라면 기술이 미숙하거나 아직은 성에 대한 전문 지식이 부족한 거지 몸이 부족하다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러면 진찰 받아보시고요. 그렇다면 먼저 골반 운동을 통해서나 이런 것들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해보시고 그게 정말로 내 삶에 큰 문제가 된다면 그때 병원 방문하고 알아보고 진찰 받으시기 바랍니다. 요새 결혼 안 한 분들의 이런 분들에 대해서 레이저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고요. 주사도 너무 많이 놓는 것 같아요. 그리고는 실제로 필요한 분들도 더 큰 수술이 필요한 분들도 그냥 그거 하고 말고 이런 풍토가 저는 너무 싫습니다. 치료 안 해도 되는 분, 작은 치료만으로 되는 분, 정말로 큰 수술이 필요한 분들 구분해서 환자에게 맞는 걸 시술할 수 있는 의사가 아직은 저도 아닙니다. 되고자 노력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상태 먼저 파악하시고 병원도 좀 알아보시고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신 다음에 진행하셔도 됩니다. 또 너무 진지할 필요도 없습니다. 잘 모르면 오세요. 괜찮으면 괜찮다고 말할 수 있는 의사들도 우리나라에 너무 많습니다. 아이도 낳지 않았는데 질이 많이 늘어난 것 같다? 조금 늘어날 수는 있지만 절대 많이 늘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이 일을 이십 년 하고 내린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은 건강하신데 안 건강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콘텐츠의 내용은 아이를 낳지 않은 분만 손상이 없는 비교적 젊은 연령대의 여성들의 질이완증에 대한 관념을 좀 바꿔보자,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